자, 이번 시간에는요, 좀 리얼리티가 좀 살아있는 요런 모양, 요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털실 모양인데요. 요게 확대해서 봐도 정말 리얼리티가 많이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그죠? 그래서 요런 걸 한번 같이 제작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도 만들 수도 있고 요렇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걸 적용한 건데요. 요렇게 한번 블렌드 툴을 이용해서 이와 같은 어떤 그 캐릭터의 느낌을 줄 수 있는 어떤 캐릭터와 이런 포스터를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하시려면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게 별을 먼저 그려야 됩니다. 별은 어떻게 그릴 수 있죠? 우리 여기 사각툴 눌러보시면 별 모양 도구가 있어요. 별 모양 도구를 누르고 가지고 Alt키를 누르고 바닥을 클릭하면 이와 같은 옵션 패널이 나오죠. 반경을 25포인트, 요거는 작은 원입니다. 안쪽에 작은 원, 바깥쪽을 50포인트로 두고 점도 이 옆에 삐죽삐죽 표현하는 것도 32로 두고 확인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모양이 되죠. 자, 이와 같은 모양이 됩니다. 자, 이와 같은 모양인데 우린 라인을 쓸 게 아니기 때문에 라인은 없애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그라디언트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리 7색상에 들어가셔서 자, 여기 흰색과 검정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가서 방사형 그라디언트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와 같은 모양이 되죠? 이와 같은 모양이 됩니다. 이 그라디언트 팝업을 열고 이 안쪽이 검은색이 되도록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바꿀게요. 그리고 색깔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을 클릭, 더블 클릭하고 이 색깔을 우리가 이런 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 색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더에 하나를 더 포인트를 추가하고 요거를 좀 더 밝은 톤으로 하겠습니다. 요같이.
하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옮겨서 살짝 이렇게 이 정도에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흰색을 조금만 내릴게요. 이렇게 하고 이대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만들 수 있죠? 자, 이와 같은 모양이 되죠. 그러면 끝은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고 안쪽은 약간 이렇게 좀 핑크색이 도는 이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요거를요, 끝을 좀 이렇게 좀 모서리를 좀 둥글리도록 할게요. 요거를 선택하고 직접 선택 도구를 선택하면 이와 같은 모양이 뜨는데, 요 어떤 한 점을 잡고 좀 내려볼게요. 요렇게 한 요쯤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요렇게 끝이 둥근 요런 모양이 되겠죠? 그죠? 자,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 편집, 복사 하시고 다시 붙이기를 할게요. 편집, 앞에 붙이기를 클릭합니다. 그럼 그 자리에 붙었죠. 그죠? 자, 요거를 조그맣게 줄일 건데, 줄이는 건 어떡하죠? Alt Shift를 누르면 형태의 변화 없이 가운데서부터 줄어들 수 있습니다. Alt 누르고 Shift 누르고 그대로 줄이겠습니다. 줄여서 아주 작게 만들어 주세요. 요쯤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럼 확대해 보시면 이런 모양이 되죠. 자, 요 모양에서 요것과 요것에 대한 블렌딩을 좀 할게요. 이 두 개를 선택하시고 이렇게 큰 별과 안에 작은 별이 선택이 됐죠. 그 다음에 블렌드 옵션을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이게 블렌드 툴이죠. 요겁니다. 더블 클릭. 그래서 이와 같은 옵션 창이 나오면 이 옵션 창에 지정된 단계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요거를 한 100 정도 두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하고, 자, 여기 별표가 나왔죠? 여기 요 별표가 나오면 클릭, 안쪽에 별을 클릭하고 바깥쪽에 그냥 클릭하세요. 그럼 이와 같은 모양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0단계로 블렌딩이 된 거죠.
자, 이 상태가 되시면 여기서 왜곡과 변형해서 효과를 주겠습니다. 효과, 왜곡과 변형해서 오목과 볼록 주시고 여기를 마이너스 17%를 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주시면 자, 이와 같은 모습이 됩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 되고요. 이와 같은 모습이 되고 난 뒤면 이걸 다시 한번 좀 바꿔보겠습니다. 거칠게 하기를 한번 줘볼게요. 효과에서 왜곡과 변형 거칠게 하기를 주시고 요거는 17%를 주시고 요거는 0으로 해주세요. 0. 그 다음에 요건 매끄럽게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거의 이제 뭐 느낌이 나왔는데요. 줄여볼게요. 줄여서 그 다음에 이렇게 원형 타입의 이런 느낌이 나왔는데 요거를 가운데 있는 걸 좀 올려볼게요. 직접 선택 툴로 가운데 거를 들어 올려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뭐 이와 같은 모양이 나옵니다. 이와 같은 모양이 나왔죠? 요거를 배경값을 한번 줘보면 여기서 배경 그리기 하시고 색칠에 가서 우리가 요걸로 배경을 그려볼게요. 자, 사각형으로 바꿀게요. 사각형 도구로 가시고 그려보겠습니다. 쭉. 자, 이와 같은 배경을 주시면 되고요. 요거를 키워보겠습니다. 요거를 Shift 키를 누르고 확대를 시키겠습니다. 확대해서 옮겨볼게요. 자, 이와 같은 모양이 됐죠? 자, 요걸 만약에 좀 덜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더 줄여주세요. 요거를 크기를 더 작게 줄여주세요. 보시면 자, 이와 같은 모양이 되죠? 자, 이와 같은 모양에 아까 보시면 뭐 요런 모양을 좀 주고 싶다, 눈 같은 거를. 그러면 약간 움푹 들어간 눈의 위치의 값에 약간 움푹 들어간 느낌을 주면 좋겠죠. 눈이 좀 움푹 들어간 부분을 표현할게요. 이렇게 하시고 자, 그라디언트 편집해 볼게요.
편집툴을 누르고, 자, 이 흰색 값을 투명도 값을 낮추겠습니다. 이게 투명도거든요. 없이. 그 다음에 얘도 삭제하겠습니다. 날리겠습니다. 떼고 얘는 좀 높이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네, 이 정도 주고 하나를 더 카피를 할게요. 약간 줄여볼까요, 이걸? 이렇게 하나를 더 카피하겠습니다. Alt키를 누르고 위치 값을 옮기면 잡을 수 있겠죠? 자, 여기다가 눈을 만들 거예요. 눈을 어떻게 할까요? 자, 흰색 바꿀게요. 7에서 흰색으로 바꾸고 눈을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눈을 이렇게 그릴게요. 그래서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줄이겠습니다. 복사, 컨트롤, 편집해서 복사 하시고 붙이기, 그 자리에 붙이기 컨트롤 F를 누르시면 복사가 됐죠? 줄이겠습니다. 자, 줄여보세요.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갖다 놓고 블랙으로 바꾸겠습니다. 검은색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그룹을 지으시고 이걸 오른쪽으로 반전시켜서 눈이 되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반사도구를 통해서 여기 코, 여기 눈 가운데다가 두시고 Alt키를 누른 다음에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되죠. 복사를 누르시면 됩니다. 복사를 하시면 이와 같이 됩니다. 조금 조정해 주면 되겠죠. 그룹이니까 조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캐릭터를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캐릭터를 만들어도 실질적으로는 지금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그림자도 좀 주고 뒤에 좀 뭐랄까 좀 빛나는 좀 후광도 좀 주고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뒤 배경이 너무 좀 어두우니까 조금만 핑크 느낌을 파스텔 느낌으로 좀 줘볼까요? 더블 클릭 하셔서 약간만 낮춰볼게요.
그럼 한 요런 정도의 느낌이 되겠죠? 자, 요렇게 주고 그 다음에 뒤에 약간 후광을 줘보겠습니다. 자, 원형 타입에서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리세요. 그리시고 이거를 그라디언트를 주면 됩니다. 그라디언트 뭐 흑백으로 하셔도 되죠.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를 편집해 보면 되겠죠. 요거를 radial로 바꾸고 방사형으로 바꾸고 그라디언트를 안에 들어가 봅시다. 요거를 이게 흰색과 검은색이 있는데요. 이거를 검은색을 그냥 여기서 0으로 만들어도 되지만 이렇게 만들면 돼요. 근데 이렇게 되면 회색빛이 나요. 이럴 때는 이거를 흰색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회색빛이 살 없는 그냥 순수한 흰색 화이트 그라디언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얘를 뒤로 보낼게요. 이렇게 배경과 같이 맨 뒤로 보내기를 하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조금 더 밝게 볼까요? 편집해서 좀 더 올려볼게요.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그림자를 한번 줘볼게요. 그림자는 타원형 형태의 그라데이션을 쓰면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원을 그리고 역시 이것도 흑백 그라디언트를 쓰면 됩니다. 흑백 그라디언트 클릭 이렇게. 자, 안쪽부터 어두워져야 되니까 이거를 원형 타입 radial 방사형 그라디언트로 바꾸고요. 자, 안쪽이 어두워야 되겠죠? 바꾸면 되겠죠? 요걸로 그라디언트를 반전시키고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를 찌그러뜨립니다. 눌러보시면, 자, 확대해서 블렌드 툴에서 눌러보시면 이와 같은 ant line에 이런 원형이 나오는데 까만 점을 잡고 이렇게 줄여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고 요거를 배경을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투명값을 주면 되겠죠? 자, 그라디언트 편집해서 이 값을 0으로 줍니다. 근데 흰색 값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역시 블랙으로 해주면 돼요. 블랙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좀 더 자연스럽게 하시려면 이거를 불투명 또 값에서 이거를 어둡게 하기 이렇게 해주면 돼요. 요거 뭐냐면 멀티, 영어로는 멀티 채널이 됐을 텐데 어둡게 하기 곱하기 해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주시면 돼요. 가운데 이게 조금 그렇다 싶으시면 조금 더 편집을 조금 더 올려주셔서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보면 더블 클릭하면 화면에 다 들어오죠. 자, 이와 같은 모양을 우리가 만들 수가 좀 늘려서 만들어 볼까요? 이와 같은 모양을 만들 수가 있고요. 자, 여기다가 이름을 좀 주시면 좋아요. 뭐든지 캐릭터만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그 뭐랄까 글씨가 좀 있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쓰고 퐁퐁 라고 써볼게요. 영어로 P O N G P O N G 이렇게 해서 퐁퐁, 내 이름 퐁퐁, 이름을 키우고 좀 이런 좀 굵은 뭐 느낌의, 굵고 귀여운 느낌의 그런 그 잘 쓰면 좋겠죠? 요건 어떠세요? 요거 하고 블랙이 너무 답답하다 그러면 약간 그레이 계열로 바꾸시고 위에 작은 글씨로 영어로 이렇게 이름을 넣어줘도 좋죠. 흰색으로 바꿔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검은색으로 놔둬도 괜찮고 이렇게 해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 같이 여기는 뭐 두 줄로, 두 줄 되네요. 퐁퐁이라고. 저희도 뭐 그럼 두 줄로 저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해서 가운데 맞추게 하시고, 뭐 나름대로 좋으신 대로 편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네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좀 해주시고, 밑에 뭐 이런 식으로 좀 캐릭터도 좀 넣어주시면, 이름도 좀 넣어주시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한번 여러분이 어떤 과가 되든지 간에 좀 써보시면 돼요. 요것도 결국은 뭐죠? 우리가 블렌드에서 배운 것처럼 스파인이죠. 스파인. 그죠? 있죠? 요걸 하나 바꿔볼게요. 그러면 아까 잠깐 있었던 여기다가 하트를 한번 그려보세요. 하트, 하트, 하트를 한번 그려볼게요. 아이고. 뭐 어쨌든 바꿀 거니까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뭐 손으로 한번.